오늘 이야기는요, 바로 우리 이야기입니다. 아침에 눈을 뜨고 밥을 먹고 텔레비전을 켜고 하루를 마무리하며 나란히 누워있는 그 사람. 수십 년을 함께 살아온 배우자 이야기입니다. 혹시 요즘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신 적 없으신가요? 예전엔 말하지 않아도 통했는데 요즘은 왜 이렇게 자주 서운해질까? 특별히 싸운 것도 아닌데 마음이 점점 멀어지는 느낌. 오늘은 바로 그 이유를 함께 천천히 짚어보려 합니다. 건강 이야기처럼 부부관계도 나이가 들수록 관리가 필요하거든요. 이야기는 어느 육십 대 부부의 하루에서 시작됩니다. 아침 여섯 시 남편은 습관처럼 먼저 일어나 거실로 나갑니다. 텔레비전을 켜고 뉴스 소리를 키웁니다. 아내는 부엌에서 밥을 하다 그 소리에 인상을 찌푸립니다. 예전엔 웃으며 넘겼던 장면인데 요즘은 괜히 신경이 쓰입니다. 남편은 말합니다. 뉴스 좀 보자는데 왜 그래? 아내는 속으로 말합니다. 아침부터 말 한마디 안 하고 또 저 소리네. 이렇게 하루가 시작됩니다. 이 장면 낯설지 않으시죠? 첫 번째 습관은 바로 말없이 판단해버리는 것입니다. 오래 살다 보면요. 상대가 무슨 말을 할지 미리 알 것 같고 어떤 반응을 보일지도 다 보입니다. 그래서 끝까지 듣지 않습니다. 말 중간에 끊고 속으로 결론을 내려버립니다. 남편은 아내가 투덜대면 또 잔소리네라고 생각하고 아내는 남편이 말하면 자기 말만 하지라고 단정합니다. 그런데요, 사람은 나이가 들어도 계속 변합니다. 몸이 변하듯 마음도 변합니다. 예전에 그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대하면 지금의 그 사람을 놓치게 됩니다. 이 부부도 마찬가지였습니다. 어느 날 아내가 조심스럽게 말합니다. 여보, 요즘 나 무릎이 좀 아파. 남편은 신문을 넘기며 대답합니다. 나이 들면 다 그래. 병원 가면 돈만 들어. 아내는 더 말하지 않습니다. 하지만 그날 이후로 마음이 조금 다칩니다. 사실 아내가 원한 건 해결책이 아니라 그래? 많이 아프냐? 한마디였거든요. 말없이 판단해버리는 습관은 이렇게 마음의 문을 하나씩 닫아버립니다. 두 번째 습관은 고마움을 표현하지 않는 것입니다. 우리는 흔히 말합니다. 부부 사이에 그런 말까지 해야 해? 하지만요. 고마움은 말하지 않으면 전달되지 않습니다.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몸이 예전 같지 않잖아요. 밥 한 끼 차리는 것도 쓰레기 한 번 버리는 것도 다 수고입니다. 그런데도 너무 당연하게 여깁니다. 이 부부의 저녁 시간입니다. 아내는 하루 종일 집안일을 하고 저녁상을 차립니다. 남편은 말없이 숟가락을 듭니다. 반찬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말합니다. 오늘은 좀 짜네. 그 말 한마디에 아내의 하루가 무너집니다. 사실 아내는 잘 먹을게 한마디를 기다렸을 뿐입니다. 남편도 억울합니다. 매일 밥 해주는 거 고마운 건데 말 안 해도 알잖아. 하지만요. 알 것 같아도 들으면 다릅니다. 고맙다는 말은 약이 됩니다. 마음의 혈액순환을 보아주는 약입니다. 세 번째 습관은 자신의 불편함만 중심에 두는 것입니다. 나이가 들수록 몸이 아프고 기운이 없고 예민해집니다. 그러다 보면 나도 모르게 내 상태만 이야기하게 됩니다. 나는 허리가 아파서 힘들어. 나는 요즘 잠을 못 자. 그런데 배우자도 같은 나이를 살고 있습니다. 똑같이 아프고 똑같이 불안합니다. 서로 아픔을 비교하기 시작하면 관계는 금방 피곤해집니다. 이 부부도 어느 날 크게 부딪힙니다. 아내가 말합니다. 나 요즘 가슴이 답답해. 남편은 바로 말합니다. 그 정도야? 나는 숨 쉬는 것도 힘들어. 그 순간 대화는 끝입니다. 누가 더 힘든지를 겨루는 순간 공감은 사라집니다. 사실 필요한 건 경쟁이 아니라 나란히 앉아 우리 나이엔 다 힘들지 하고 손 한번 잡아주는 거였는데 말이죠. 네 번째 습관은 과거 이야기를 무기처럼 꺼내는 것입니다. 나이가 들수록 기억은 더 선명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특히 서운했던 기억은요. 싸움이 시작되면 꼭 나옵니다. 당신 예전에 그랬잖아. 그때도 당신은 이랬어. 이미 지나간 이야기를 다시 끌어내는 순간 싸움은 현재가 아니라 과거와의 싸움이 됩니다. 이 부부도 텔레비전 앞에서 말다툼을 합니다. 사소한 채널 문제였는데 어느새 아내가 말합니다. 당신은 평생 내 말 안 들었어. 남편도 지지 않습니다. 당신도 예전부터 그랬어. 두 사람 모두 지금의 문제는 잊어버리고 과거의 감정만 키웁니다. 과거는 배울 수는 있지만 때릴 수 있는 몽둥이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. 다섯 번째 습관은 함께 있어도 각자 외롭게 지내는 것입니다. 요즘은요, 같은 공간에 있어도 마음은 각자 딴 데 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남편은 텔레비전, 아내는 휴대폰. 말은 줄어들고 침묵은 길어집니다. 그런데 이 침묵이 편안한 침묵이 아니라 어색한 침묵이 되면 위험 신호입니다. 이 부부의 밤 풍경입니다. 같은 이불을 덮고 누워있지만 서로 등을 돌립니다. 대화는 없습니다. 예전엔 이런 시간이 편했는데 요즘은 괜히 쓸쓸합니다. 사실 거창한 대화가 필요한 게 아닙니다. 오늘 뭐 했어? 내일 뭐 먹을까? 이런 사소한 말 한마디면 충분합니다. 함께 늙어간다는 건 같은 속도로 침묵하는 게 아니라 같은 방향으로 마음을 쓰는 겁니다. 이제 이야기를 조금 바꿔볼까요? 이 부부가 어느 날 병원에 함께 갑니다. 건강검진 결과를 기다리며 나란히 앉아 있습니다. 문득 남편이 말합니다. 우리도 이제 관리해야겠다. 아내가 묻습니다. 뭘? 남편이 웃으며 대답합니다. 몸도 마음도. 그 말 한마디에 아내의 눈이 살짝 젖습니다. 사실 그동안 기다렸던 말이었거든요. 부부관계도 건강과 똑같습니다. 젊을 때는 버텨도 괜찮았던 습관들이 육십 대 이후에는 큰 병이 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다행인 건요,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는 겁니다. 오늘부터 하나만 바꿔도 관계는 달라집니다. 말을 끝까지 들어주는 것, 고맙다고 말하는 것, 아픔을 비교하지 않는 것, 과거를 내려놓는 것, 그리고 하루에 한 번은 눈을 보고 이야기하는 것. 이 부분은 조금씩 달라집니다. 아침 뉴스 소리를 줄입니다. 밥상 앞에서 잘 먹을게를 말합니다. 무릎이 아프다는 말에 많이 아프냐라고 묻습니다. 잠들기 전 텔레비전을 끄고 그날 있었던 일을 한 가지만 나눕니다. 큰 변화는 아닙니다. 하지만 마음의 거리는 분명히 가까워집니다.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아마 마음속에 떠오르는 얼굴이 있으실 겁니다. 오늘 집에 가서 혹은 옆에 있다면 지금 바로 한마디 해보세요. 여보, 그동안 고마웠어. 그 한마디가 여러분의 노년을 더 건강하게 만들어줄 겁니다. 몸 건강만큼 중요한 마음 건강, 그리고 그 중심에는 늘 배우자가 있습니다. 언제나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응원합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